아씨, 이럴 거 꼭 불러. 안녕하세요.
어, 얘들아. 요즘 동아리 참여율이 저조해. 지금 오늘 동아리 저녁에 회식 있는 거 알지? 너네 이거 다 참여했나? 필수야. 알겠지?
아, 교회 가야 되는데.
표정 봐라. 그래, 가봐.
아, 곧 교회 갈 시간인데 어떡하지? 넌 어떡할 거야?
아, 그러네. 어, 아, 어떻게 하지?
무슨 소리야. 오늘은 안식일이잖아. 정중하게 선배들한테 말하고 같이 교회에 가서 예배드리자.
야야야, 그거 교회 안 간다고 죽냐? 야, 그냥 배째고 그냥 동아리 가가지고 선배들한테 예쁨 받고 또 거기서 그냥 있어. 뭘 안식일에 교회를 간다고 그래?
안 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우리는 하나님께 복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안식일에 교회에 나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돼.
야야야, 조용해. 그게 뭐가 중요하냐? 어차피 내일도 교회 가는데. 그러지 말고 차라리 내 그냥 동아리나 가라.
그래, 나는 내일 교회 가니까 그냥 오늘은 동아리에 참석해야겠다.
아, 그럼 난 교회 가야겠다.
어, 가게? 잘 가.
신앙인은 안식일을 지켜서 말씀으로 더욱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요새 요즘 바쁘다며?
응, 바빠.
왜 바쁜데?
나 요새 진급했잖아.
어, 진짜? 일은 할만하고?
응, 응, 돈 더 주니까 할만해.
얼마 주는데?
나 삼십.
월 삼십?
응,
진짜 좋겠다.
응, 좋아.
은서야, 나 고민이 있다?
뭔데?
나 이제, <laughs> 나 이제 취업해야 되잖아.
응,
근데 내가 두 군데가 붙었는데, 한 곳은 집이랑 엄청 멀어.
응, 응,
근데 주 오 일이고 칼퇴를 할 수 있어서 교회를 갈 수 있다?
응.
근데 한 곳은 집 코앞이야.
어,
집 바로 앞인데, 주 육 일 하고, 어, 오십만 원을 더 줘.
응. 아, 진짜?
그래서, 어, 그래서 근데 교회를 못 간다?
야, 당연히 그 오십만 원 더 주는 데를 가야지.
나 교회 중요한 거 알잖아.
아니, 교회가 아무리 중요하다고 해도 교회 뭐 밥밖에 더 줘?
아, 그건 아니지만.
잠깐만. 나 화장 좀 고칠게.
야, 이거 그 신상!
야, 만지지 마.
이거 한정판 그거 아니야?
맞아, 그거야.
이거 어떻게 샀어?
아, 힘들게 구했어. 나 이번에 진급했잖아. 진급 선물로 하나 구매했어.
와, 진짜 부럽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이거 별거 아니야.
나도 할 수 있다고?
언니, 나 고민이 있다?
뭔데?
내가 이제 취업을 해야 되잖아.
응.
근데 두 군데가 붙었거든? 근데 한 곳은 우리 집이랑 엄청 먼데 주 오 일제야. 그래서 안식일을 지킬 수 있는데 월급이 너무 적어. 그리고 한 곳은 우리 집 바로 코앞이다? 엄청 가까워. 근데 주 육 일이라 안식일을 못 지켜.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오십만 원을 더 준대.
응.
그래서 너무 고민이야.
음.
나 어떻게 해야 될까?
그걸 뭐 고민이라고 하고 앉아있어, 소영아. 당연히 교회 나와야지. 너 하나님의 자녀 아니야?
어, 맞는데. 아니, 내 친구 얼마 전에 내 친구 은서를 만났거든? 근데 걔는 이번에 승진했다고 한정판 샤넬백을 가지고 다니는 거야. 내가 얼마나 부러웠는지 몰라.
아, 소영아, 너 곧 죽을 때 강 갖고 들어갈 거야?
어, 아니, 그건 아니지.
그런 거 아니지. 그런 거 아니면 그런 생각하면 안 돼. 우리 하나님의 자녀잖아. 너 지금 이런 고민하는 것 자체가 지금 난 좀 이해할 수가 없어. 소영이 정신상태 글러먹었네. 일로 같이 기도하러 가자. 일로 와, 빨리.
알겠어.
할렐루야, 아멘.
그래, 결심했어.
그렇게 신앙 안에서 직장을 선택한 수영이는 명품 가방보다 더 멋진 신앙인이 되어갑니다.
신앙형제, 잠깐 목사님 좀 볼까?
목자님, 안녕하세요. 네네, 알겠습니다.
저, 요즘 어떻게 지내니?
잘 지내죠?
다른 게 아니고 너도 이제 장가갈 나이가 됐고 다른 교회에서 선자리가 들어왔는데 한번 나가볼래?
어떤 자매죠?
엘에이 교회에 성미 킴이라는 자매라고 있는데 아주 믿음도 좋고 착해. 하나님 안에서 신앙적인 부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너만 괜찮다면 한번 만나볼래?
아, 그런가요? 혹시 사진 좀 볼 수 있나요?
어, 다음 주에 한국 들어오기로 해서 일요일 날 주선을 해볼게.
아, 알겠습니다. 그럼 기도로 준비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알라에서 온 성민킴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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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큰아버지께 말씀 많이 들었어요. Oh my God, 시머니 정말 훈남이시네요.
아, 혹시 큰아버지가,
아, 맞아요. 저희 큰아버지가 목자님이에요.
아, 그랬군요.
아, 주여. 제가 어디까지 내려놔야 합니까?
신앙이는 잠깐 내적 갈등을 했지만 신앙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신앙이와 성미킴은 결혼에 성공했습니다. 딸 한 명, 아들 한 명과 함께 교회에 갑니다. 아참! 그리고 성미킴 뱃속에 셋째가 생겼습니다.
여러분, don't worry, be happy. God bless you.
세상이 말하는 길, 좁디고 그 길, 내 뜻과 내 생각만이 존재하는 그 길, 내가 따라가야 할 그곳과 다른 길, 나는 이 길에서 떠나리.
내가 가야 하는 길, 좁고 험한 그 길, 내 뜻과 내 생각들을 버리게 되는 길, 내가 따라가야 할 그분이 가신 길, 나는 주님만 따르리.
이 길을 돌아서지 않으리. 어떠한 미련도 작은 욕심도 모두 내려놓고 나 돌아서지 않으리. 주님만 바라며 그분이 밝히신 그 길을 떠나리. 내가 가야 하는 길, 좁고 험한 그 길, 내 뜻과 내 생각들을 버리게 되는 길, 내가 따라가야 할 그분이 가신 길, 나는 주님만 따르리. 이 길을 돌아서지 않으리.
어떠한 미련도 작은 욕심도 모두 내려놓고 나 돌아서지 않으리. 주님만 바라며 그분이 밝히신 그 길을 따르리. 이 길을 돌아서지 않으리. 어떠한 미련도 작은 욕심도 모두 내려놓고 나 돌아서지 않으리. 주님만 바라며 그분이 밝히신 그 길을 따르리.
안녕하세요, 성도님들. 그동안 잘 챙겨주셔서 감사하고, 저 이제 <laughs> 군대 가요.